어, 상주 화동은 지형이 높습니다. 어, 해발 삼백오십 고지 이상입니다. 그래서 어, 고냉지 포도 특구 지역입니다. 모든 물이 지형이 높다 보니까 동서남북으로 물이 내려가지 흘러, 앞으로 흘러가는 물이 없습니다. 그래서 밤낮 일교 차이가 심해서 에, 향과 맛이 다릅니다. 좀 특이합니다. 이 샤인머스켓이. 한번 드셔보세요. 맛과 향이 다릅니다.
짠! 달콤달콤 샤인머스켓!
탱글탱글!
올해 최고의 샤인머스켓, 그 어떤 샤인머스켓보다 달달합니다.
와!
야, 앞에 여기 아, 샤인머스켓 알알이 탱글탱글한 거 보이시죠?
<gasps> 엄청 맛있어 보여요.
그러니까요. 엄청 크잖아요. 알이 정말 커요.
<gasps>
네. 야, 이 샤인머스켓 너무 맛있어 보이죠? 정말 이 고당도를 자랑하는 샤인머스켓 저희가 갖고 왔는데요.
오.
무려 경북 상주, 상주 지역에서 자란 이 아주 달달한 고당도를 자랑하는 샤인머스켓입니다.
<gasps> 와!
와!
<laughs>
네, 여기 보시면요. 박스가 조금 달라요. 크기가 다른데요. 이 킬로그램짜리 있고 사 킬로그램짜리가 있습니다.
음.
이 킬로그램는요. 와우!
왜요?
얼마게요?
어, 얼마일까요?
얼마일까요?
<laughs>
와우! 샤인머스켓 이 킬로그램에 이만 원! 이만 원이고요.
아.
야, 그리고 사 킬로그램짜리. 사 킬로그램는 좀 더 저렴하게 드립니다. 사 킬로그램는 삼만 오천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음. 와!
와! 여기 보시면 샤인머스켓 앞에 보이실 텐데 어, 이렇게 포장이 돼요.
음.
이렇게 포장이 나가는데 여기 다 박스채 엄청 크죠.
<gasps> 네, 엄청 잘해주셨다.
이게 이 킬로그램짜리.
저, 네.
그쵸. 포장 너무 예쁘게 꼼꼼하게 잘해주셨고 이게 이 킬로그램짜리입니다.
음.
이거 이렇게 배송이 되는데 이거 오픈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여기는 내수가 들어있습니다.
음. 우와.
내수.
<gasps> 와, 엄청 많이 들어있네요.
네. 엄청 많이 들어있죠. 네, 이 한 박스에 이 킬로그램짜리 세수에서 내수 들어있는데요.
음.
이 박스는 내수 들어있는 거고, 그리고 어, 참고하셔야 되는 거는 키로수에 맞춰서 나가기 때문에 세수와 내수, 어, 키로수가 같다는 거.
음.
네, 송이송이 뭐가 더 많이 맺혀있냐, 뭐가 더 열매가 많냐 그 차이지.
음.
네, 키로수는 같습니다. 이거는 세수가 담겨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둘 중 하나를 받아보실 수 있어요.
아.
야, 네.
아, 그럼 두 가지가 오는 거네요.
네.
내수 아니면 세수, 이렇게.
그, 네, 그렇죠. 네, 내수 아니면 세수짜리가 오는 겁니다. 네, 이렇게 받으실 수 있고, 그리고 이 킬로그램짜리도 있고요.
또 사 킬로그램짜리도 있죠. 사 킬로그램짜리.
음.
와, 정말 가득가득 채워서 보내드립니다. 여기 보이시죠? 와, 무거워서 들지도 못하겠는데, <laughs> 네, 이게 테이핑이 너무 꼼꼼하게 돼 있어가지고 안을 좀 보여드리기는 힘드나 여기 앞에 보시면 네, 이렇게 여섯 수 보이시죠?
음.
여긴 여섯 수가 담겼고 다섯 수에서 여섯 수. 네, 이렇게 포장된 제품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
야, 이렇게 탱글탱글 샤인머스켓 너무 맛있잖아요. 그럼 우리가 또 이제 좀 보여드리고 먹어보고 그러니까요.
네. 네, 너무 좋아요. <laughs>
아, 그리고 우리 새로운 쇼호스트 우리 혜수님, 혜수님 모셨습니다.
응?
엄청 잘 드세요. 혜수님 드시는 거 보고 침이 꼴딱꼴딱 넘어가실 거예요. <laughs> 네, 과즙 팡팡 우리 혜수님.
네.
야, 여기 보시면요, 이 알알이 맺힌 송이송이 맺힌 이 샤인머스켓 보이시죠? 이렇게 큰 거 보셨어요? 저는 정말 이렇게 탱글탱글하고 큰 거 요즘 정말 보기 힘든 것 같아요.
아니요, 저. 맞아요.
네, 저희가 이거 전에 먹었었잖아요.
아, 맞아요.
전에 일주일 전부터 우리가 이거를 계속 먹었거든요. 엄청 맛있습니다.
맞죠. 진짜 달더라고요.
그쵸?
네.
야, 맞아.
그리고 식감도 탱글탱글해가지고.
탱글탱글하고, 네, 그래서 사무실 사람들이 와, 이거 최고다. 올해 먹어본 샤인머스켓 중에서 제일 맛있다. 정말 다들 감탄을 하면서 먹었어요. 이 한번, 와, 이거 한번 뜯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아이, 어이구.
음!
음, 음.
음!
지금 이것도 새거 다녀요.
음!
엄청 맛있어요.
음, 너무 달아, 너무 달아.
음,
이게 정말 알알이 어, 안에 과육이 꽉 찼어요. 이 단면을 좀 잘라서 보여드릴 텐데, 음, 음, 과육 꽉 찬 거 보이시죠? <gasps> 과육이 꽉 찼어요. 여기 안에 수분 팡팡 터지는 거 보이세요? 과육이 꿀이 꽉 찼습니다. 이 단면이 이렇게 하나하나가 다 꽉 찼어요. 꿀이 꽉 찼고, 한 입 먹고, 음, 음, 음.
음. <laughs> 두 입 먹고.
너무 맛있어요. 우리가 일주일 전부터 먹었는데 정말 금요일 날에 이거를 우리가 받아가지고 계속 먹었거든요. 저 계속 이거 진짜 올해 최고다. 너무 맛있다. 계속 감탄해서 먹었잖아요.
맞아요. 이거 사무실에 먹던 사람들도 다 올해 그 최고의 샤인머스켓이라고 다들 그 칭찬을 자, 진짜 많이 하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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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 혜수님도 엄청 많이 먹고 너무 맛있다 하면서 엄청 많이 먹고 저도 너무 많이 먹고 정말 우리 사무실 사람들이 막 화기애애하면서 이 샤인머스켓 한 송이로 정말 화기애애하면서 막 친목이 다져지면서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야, 이 샤인머스켓 정말 신선함 그 자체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흐,
윤기도 진짜 벌써 반들반들거리고 다른 거랑 좀 달라 보이더라고요.
음, 음. 그쵸. 그쵸. 제가 요즘에 이제 샤인머스켓의 어, 그 시중에 많이 나와 있잖아요.
아, 맞아요.
네. 그 보시면은 이 과일 가게에서 이 샤인머스켓 많이 만나실 겁니다. 많이 보이실 거예요. 근데 과일 가게에서 그 샤인머스켓 사고 싶어가지고 사서 먹었더니 물, 그 물이 찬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당도는 좀 떨어지고 물, 물렁물렁하고.
음, 맞아요. 그냥 물맛 나는 그런 샤인머스켓들만 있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올해 좀 수확된 샤인머스켓은 전반적으로, 전반적으로 조금 당도가 떨어지는데 이게 정말 최고예요.
음, 달라요, 얘는.
달라요. 확실히 달라요.
음,
허, 정말 맛있어.
저도 먹어야죠.
음, 음. 진짜 고당도를 자랑을 하고요.
음, 음, 근데 진짜 너무 맛있어서 자꾸 침이 나올 것 같아요.
와, 너무 맛있죠? 그러니까 군침이 막 도는데 새콤하면서 이 달달함이 막 입안에 퍼지면서 군침이 막 돌아요.
음, 음,
진짜 프리미엄 포도잖아요. 프리미엄 포도. 이 샤인머스켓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는 막 한 박스에 오만 원대, 막 정말 비싸게.
음. 그 정도로 비쌌어요?
네, 그만큼 이게 프리미엄 포도거든요. 왜냐면 당도는 너무 높고 씨도 없고 그냥 껍질째 그냥 술술 먹어도 되고 망고처럼 달달해서 이 샤인머스켓이 아주 프리미엄 포도입니다.
음, 음.
그러나 우리 광화문몰에서 가격의 장벽을 허물었어요. 와!
와, 얼마라고요, 그래서?
네, 다시 한번 구성 말씀드리면요. 이 킬로그램에 이 킬로그램짜리 세수에서 내수 들어가 있거든요.
음.
그런데 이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와,
이만 원. 그리고 배송비도 없습니다.
무료 배송이에요?
네, 무료 배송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와, 너무 좋네요.
네, 그리고 옵션에 사 킬로그램짜리도 있습니다. 예, 사 킬로그램짜리는 좀 더 저렴하게 삼만 오천 원에 드리고 있어요.
음. 우와.
삼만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그것도 무료 배송이에요?
네, 당연하죠.
와, 저였으면 사 킬로그램짜리 삼만 오천 원 그거 먹었을 것 같아요.
이야, 그거 먹죠.
그래서 맨날 쟁겨 먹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러니까 이게 금방 먹어요. 너무 맛있어서 너무 달달해서 그냥 하루에 그냥 하루에 한 송이는 그냥 기본 뚝딱.
음, 맛있네요.
음, 계속 들어가. 너무 맛있어. 그래서 사무실에서 사람들하고도 같이 먹었지만 금방 동이 나가지고 어, 샤인머스켓 어딨어? 응, 어, 누가 다 먹었어? <laughs> 이렇게 정말 인기가 아주, 어, 상상 초월했던 샤인머스켓입니다.
음,
음, 진짜 그쵸?
너무 맛있어요.
입안 가득 이렇게 톡톡 터지면서 과즙과 이 과육이 끝내줍니다. 아주. 아, 우리 세수님 너무 잘 드시네. 점심 드셨어요?
<laughs> 점심 먹었는데 약간 좀 당이 떨어지는지 이가 너무 달달하니까 계속 먹게.
너무 달달하니까 막 땡기죠. 음.
사실 멘트를 쳐야 되는데 어, 그냥 언, 지영님한테 맡기고 저는 열심히 먹기만 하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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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열심히 드시는 것 같아요. 그만큼 사로잡았다. 우리 혜수님 입맛 까다로운데 사로잡아 버렸다.
맞아요. 저 아무거나 안 먹어요.
네, 진짜 단 것만 먹어요. 우리 혜수님은요, 어, 아, 초콜릿 정말 단 것만 먹어요.
초콜릿.
단 거를 너무 좋아해요. 맨날 저보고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재요.
<laughs>
<laughs> 네, 네, 그 정도로 단 거를 좋아하는데 그리고 덜 단 거 그냥 먹다가 안 먹습니다. 근데 이거 계속 드시잖아요. 너무 달다는 증거예요.
너무 먹기만 해서 좀 찔리네요.
이렇게 아, <laughs> 우리 혜수님이 이렇게 잘 드시는 건 엄청 달다는 그 증거입니다.
와.
와, 이렇게 알알이 모두 다, 음, 보시면 와, 포도가 큼직큼직해요.
음.
와, 진짜 엄청 탱글탱글해. 단단해.
아니, 원래 포도 이렇게 여러 개 있으면은 몇 개만 겉으로만 큰 게 넣어놓고 나머지 안에는 작은 거 넣어놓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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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맞아.
근데 얘는 다 보면은 다 큼직큼직하더라고요.
맞아요. 다 일일이 선별해서 정말 고당도에 정말 그 샤인머스켓만 취급을 해서 딱 배송을 해요. 배송을 해드리니까 만족스럽게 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 너무 맛있어. 음, 계속 들어가. 음! 이거 한번 또 당면, 음, 음, 너무 맛있어서.
<laughs> 저 멘트를 안 치고 먹기만 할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응, 네.
그쵸? 보이시죠?
음.
꽉꽉 찼어요.
과즙이 완전 팡팡.
과육이, 음, 음, 팡팡 꽉꽉 찼어요. 이야, 음, 음.
음.
너무 맛있다. 진짜 이게 입에서 샤르르 녹아. 샤르르 녹아요.
맞아. 껍질도 얇아가지고 씹는데 되게 뭔가 이렇게 촉감이 너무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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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게 혀가 진짜 이 부드럽게 싹 감겨지면서 너무 맛있습니다. 너무 달콤해요.
음.
정말 이렇게 어, 샤인머스켓 비싸서 막 큰맘 먹고 사시잖아요. 아, 그럴 필요 없습니다.
네.
광화문몰에서 야, 이 킬로그램에, 이 킬로그램에 세수해서 내수 들어가 있는데 이만 원에, 이만 원에 아주 좋은 가격에 드리고 있고요.
음. 와.
고당도, 당도 보장하고요. 가격 보장하고요. 또 퀄리티 보장하고요. 정말 맛있게 어, 사셔가지고 후회 없으실 만한 샤인머스켓이에요. 아, 이거 보셨을 때 사셔야 돼요. 너무 맛있습니다. 샤인머스켓 올해 진짜 수확된 게, 어, 그 당도가 좀 대체적으로 떨어져요. 그러나 이 샤인머스켓, 우리 상주에서 아주 물 좋고 산 좋은 우리 상주에서 자란 샤인머스켓은요, 정말 특별한 당도를 자랑합니다.
음. 음.
너무너무 달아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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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맛있어요. 와, 진짜. 오늘 오길 너무 잘했네요.
음, 너무 맛있죠?
이렇게 마실 줄 알았으면은. <laughs>
최고 최고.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막, 아, 입안에서 막 무슨 초원이 뛰노는 것 같아요. 초원이 뛰노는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네. 이렇게 박스도 깔끔하게 초록색으로 이렇게 예쁘게 포장해서 드리고요. 그리고 꽉꽉꽉 안전하게 상하지 않게, 제품이 상하지 않게 배송을 해드립니다. 정말 여러모로 만족스러운 샤인머스켓일 거예요. 야, 이 선물하기도 너무 좋고요. 어, 아니면 쟁여놔서 우리 가족끼리 먹어도 너무 좋고요. 와, 이번 기회에 진짜 그냥 큰맘 먹고 우리 사 킬로그램짜리 사셔가지고 이웃도 나눠주고 가족끼리 나눠도 먹고 아니면 친구 이렇게 딱 선물도 해드리고, 아, 이렇게 풍성한 샤인머스켓처럼 풍성하게 알알이 열매 맺힌 그런 한 끼 그런, 어, 간식으로 딱 샤인머스켓 드셔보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맛있겠다.
야, 이 퀄리티에 이 가격, 야, 진짜 어디서도 만나보실 수 없는데 오직 광화문 몰에서만 저희가 특별하게 가져왔습니다.
와.
네, 정말 특별하게 가져왔어요. 야, 진짜 이 상품성이 대단해요. 이 보시면 하나하나 단단해요. 야, 단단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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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촉하죠.
저도 먹을래요. 음. 촉촉하다. 네.
입안에서 팡팡 터져.
근데 선물용으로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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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죠.
부모님한테 이제 효도 선물이나 친구들한테 뭔가 이렇게 전도 선물.
음!
<laughs> 음.
올해 먹어본 샤인머스켓 중에서 정말 가장 맛있습니다.
맞아요.
야, 이렇게 정말 높은 당도를 이 자랑하는 샤인머스켓. 이 알 하나하나가 엄청 크고 엄청 실하고 엄청 달아요. 네, 이렇게 입안에서 음, 팡팡, 음, 팡팡 터지는, 음, 팡팡 터지는 이 과즙.
팡팡. <laughs> 뭔지 알죠? 가죽이 팡팡.
음, 어, 입을 너무 즐겁게 해줘요. 음. 정말 이 꿀을 따로 안 먹어도 되겠어. 이 꿀 발라놓은 것 같아.
오, 꿀맛이네, 완전.
음, 꿀맛이야.
음.
너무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음.
진짜 좋은 가격에 좋은 조건에 가져가시는 거니까요.
음.
어, 이걸 한번 사셔가지고 풍성하게, 풍성하게 추수감사절 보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제 맞네. 추수감사절이네요, 이제.
음, 그러니까요.
얼마 안 남았네.
곧 추수감사절이잖아요.
네.
추수감사절에 교회에 뭐 갖고 가야 되죠?
샤인머스켓!
샤인머스켓!
<laughs>
네! 우리 교회는 이제 딱 앞에 딱 강단에다가 과, 이렇게 과일을 딱 놓, 놓아, 놓고 야채들 딱 놓아가지고 하나님께 이렇게 딱 올려드리는데요.
맞아.
그때 여기서 광화문몰에서 샤인머스켓 사셔가지고 딱, 음!
알도 탁 탱글탱글하고 크기도 크크 크니까.
그러니까 탱글탱글하고 하나님 얼마나 좋아하시겠어. 아니, 우리 성경 말씀 중에 너희는, 아니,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오.
네. <laughs> 이 포도.
<laughs> 네.
네, 이 알알이 맺힌 이 포도, 샤인머스켓. 와, 이 탱글탱글한 샤인머스켓.
딱이네요.
딱 음, 딱 이렇게 올려드리면 탐스럽고 정말 맛있고. 야, 근데 이거 너무 맛있다고 <laughs> 그 <laughs> 강단 가가지고 하나씩 떼드시면 안 됩니다. <laughs> 네, 제가, 제가 목격한 분이 좀 계신데, <laughs> 네, 네, 목격한 적이 좀 있는데요.
아, 그랬어요?
그 예배 드리기도 전에 살짝 가가지고 과일을 만지작거리시더라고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포도가 너무 탐스럽다고 해서 포도가 너무, 어, 너무 맛있겠다, 탱글탱글하다, 한번 먹어보고 싶다, 너무 달짝지근해 보인다 하더라도 <laughs> 예, 예배 드리기 전에 예배 드리기 전에 드시는 거는 조금 삼가해 주시고. 네, 제가 목격을 했거든요.
아, 이거 주의사항이네.
그래가지고 네, 네, 너무 맛있어 보여서.
너무 맛있어 보여서 예비 전에 먹으면 안 된다. <laughs>
그렇죠. 진짜 실제로 제 눈을 의심했던 그 광경이었습니다.
어우.
네, 그렇다고 하더라도 잠시 내려놓고 다 끝나고 딱 과일 딱 다시 이렇게 수거할 때 그때 한번 드셔보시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이 추수감사 주일날에도 샤인머스켓으로 샤인머스켓 사가셔가지고 우리 광화문몰에서 샤인머스켓 이거 팍 탁 사셔가지고 한번 가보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은데요.
음. 와.
야, 진짜 이 샤인머스켓 너무 맛있겠죠? 어떻게 구매하시냐고요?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음. 오.
네, 전화주문 일오이이 팔육팔육으로 주셔도 너무 좋으나 우리 광화문온 앱도 있습니다.
음. 아, 맞아요.
네, 앱 다들 설치하셨죠? 저희는 당연히 설치했습니다.
음, 맞아요.
당연하고요. 네, 앱 설치 방법 알려드릴 텐데요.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광화문온이라고 검색을 합니다. 광화문온?
광화문, 어.
<laughs> 네, 광화문온이라고 검색을 하세요. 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광화문온 검색하시면 빨간색 아이콘이 뜹니다.
음. 음.
네, 그 아이콘 딱 누르신 다음에 설치, 설치하시고 회원가입까지 완료해주시면 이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오.
이렇게 광화문온에서도 많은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우리 광화문몰이 아, 또 유튜브도 있어요. 네, 유튜브도 있습니다.
아.
유튜브도 많은 구독해주세요. 네, 광화문 몰티비라고 검색하시면 됩니다. 구독 많이 해주세요.
네.
야, 와, 진짜 이 샤인머스켓 먹으니까 기분이 막 풀려요.
아, 맞아요.
그쵸?
<laughs> 네.
우리 혜수님도 막 기분이 너무 좋아 보이세요.
네. 혈색이 높네요.
네. 그러니까 혈색이 더, 원래 피부가 하얗거든요. 하얀데 지금 이게 혈색이 막 도니까 이게 분홍빛이 됐어, 얼굴이.
<laughs> 저,
분홍빛이 됐어요.
혈색이 막 도니까 아까 전까지만 해도 이제 창백했거든요, 얼굴이.
음.
근데 이거 먹고 막 와, 혈색이 도는데요. 그만큼 음.
비타민이 약간 풍부, 풍부하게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죠. 맞아요. 이 샤인머스켓이 와, 비타민이 아주 가득 가득 풍부합니다. 네. 샤인머스켓 드시면요, 비타민을 드시는 거예요. 예. 야, 이 샤인머스켓에는요, 비타민도 풍부하고요, 철분도 풍부합니다.
음.
네, 그래서 우리 임산부 분들이 드시기에도 아주 좋아요.
어.
네, 어, 달달한 거 조금 줄여야 하는데 하시는 분들은요, 우리 철분이 풍부한, 비타민이 풍부한 샤인머스켓으로도 한번 드셔보시면 아주 만족하실 거예요. 야, 진짜 이 비타민이 너무 풍부해서 정말 우리 몸에 너무 좋은 아, 영향을 주는 이 또 비타민이 풍부하면 이제 항산화가 이 뛰어나기 때문에 피부 미용에도 좋고.
아. 어, 좋네요.
네, 그러니까 맞아.
여자들은 또 이게 피부가 생명이잖아요.
피부가 생명이니까 우리 혜수님은 이 먹지 않아도 피부가 너무 좋은데 이거 먹으니까 더 좋아진 것 같은데요?
<laughs> 아, 그럼 하나 더 먹어야죠.
<laughs> 네, 피부 좋아지려면 하나 더 드세요.
<laughs>
<laughs> 음, 매일같이 드세요. 음, 음, 음.
음, 맛있다.
아, 제가 지금 생각난대요. 아, 이 샤인머스켓이 마치 뭐 같냐면요.
어, 뭐, 어떤 거?
마치 교회 같아요. 네, 우리 하나님한테 붙어있는 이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열매들, 이 일일이 하나하나 버릴 것이 없는 이 열매들, 꽉 찬 열매들 같습니다.
음, 음, 음.
야, 그래서 이 포도나무 정말 프리미엄 포도를 자랑하는 우리 샤인머스켓, 마치 교회처럼 풍성한 이 샤인머스켓 한번 드셔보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하나 버릴 것이 없고 알알이 꽉 찼습니다. 야, 이렇게 탱글탱글한 게 열린 거 보이시죠?
어, 엄청 많네요, 양도.
그러니까 엄청 많아요.
크기도 큰데.
크기도 엄청 크고 이 마치 성도 하나 한 분 한 분 꽉 찬 것처럼 크기도 엄청 크고 당도도 엄청 진하고 진국입니다.
와. 와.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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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너무 맛있어. 음, 음. 정말 또 보여드리지만 단면이
음. 음.
하나하나 꿀이 찼어요. 꽉꽉 찼습니다.
육즙이 흐르네요.
음, 흐르죠.
네, 과일인데 육즙이 막 엄청 흘러요.
완전 엄청 수분이 보시면 아, 이 한번 제가 한번 보일게요.
음. 의자 할까요?
와, 이 수분 막 뚝뚝뚝뚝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오.
<gasps> 와, 어? 나한테 튀겼어. 아이고, 팡팡 튀겨요.
<laughs> 팡팡 튀기네요.
팡팡 튀겨요. 팡팡 터져요.
음.
이만큼 과즙이 꽉 찼습니다. <gasps> 와, 이 샤인머스켓 진짜 너무 맛있다. 진짜 계속 들어가, 계속 들어가.
음.
음, 음, 정말. 음,
음. 사탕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음,
이제부터 저는 샤인머스켓으로 갈아타겠습니다.
음,
저 초콜릿이랑 사탕을 너무 좋아하는데 다 살만 찌기만 하지 몸에도 안 좋거든요.
음, 맞아요. 음, 음, 맞아요.
근데 얘는 비타민도 있고 맛도 되게 달달하고.
음, 진짜.
저는 그래서 이제 샤인머스켓으로 갈아타려고요.
네. 이제 간식 대신에 과일로, 샤인머스켓으로.
음.
야, 후식은 간식이 아니라 과자가 아니라 아이스크림이 아니라 초콜릿이 아니라 샤인머스켓으로 한번 선택해보세요.
음. 와!
너무 맛있습니다. 너무 달달하고요. 어, 이렇게 식후에 딱 드셔줬을 때 이렇게 딱 그 마무리가 딱 되면서 식사가 딱 마무리가 되면서 포만감을 주면서, 야, 근데 이게 너무 맛있으니까 이 배가 불러도 계속 들어갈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배가 불러도 배가 부른지 모르고 너무 맛있으니까 계속 먹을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그건 좀 유의하세요. <laughs> 네, 그건 좀 주의해 주세요.
<laughs> 네.
너무 많이 먹으면 또 이제 그 안 되니까. 네, 그만큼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게 한, 한 통 사잖아요. 이 한 통에 이 킬로그램짜리는 세 수에서 네 수 들어가 있는데 너무 맛있어서 이 하루에 다 그냥 동낼 것 같아요.
네, 아.
네, 이 하루에 다 그냥 싹쓸이 할 것 같아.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 그러니까 아쉬, 아쉬우니까, 그러면 또 아쉬우니까 사 킬로그램짜리 사셔가지고.
사 킬로그램가 삼만 오천 원이면은 차라리 진짜 다섯 봉에서 여섯 봉이라고 했죠.
네, 네.
아, 전.
다섯 봉에서 여섯 봉짜리니까 차라리 우리 사 킬로그램짜리 사셔가지고 오천 원 더 싸게. 삼만 오천 원에.
아, 그러게요.
음.
얼마 안 하네요.
네, 삼만 오천 원에 가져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아, 정말.
너무 좋다.
어, 이 킬로그램짜리 사셔도 만족하실 거고 사 킬로그램짜리 사셔도 만족하실 거예요.
진짜 싸다.
둘 다 너무 맛있고 너무 좋은 가격에 좋은 퀄리티에 이렇게 선물해드립니다. 네, 이렇게 선보입니다. 아, 그래서 이번 기회에 우리 샤인머스켓, 샤인머스켓 한번 사셔가지고 아, 하루하루를 달콤하게 달달하게 기분 좋게 한번 시작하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정말, 아, 우리 샤인머스켓, 어, 정말 펴-, 간편하게 그냥 껍질 그 자체로 드시면 돼요.
음.
일일이 안 벗겨도 되잖아요. 씨도 없고 그냥 그러니까, 그러니까 술술술 넘어가잖아요.
너무 좋아요. 네.
아, 일, 그냥 일반 포도 같은 경우에는요, 그 씨도 뱉어내야 되고, 그리고 그냥 껍질도 벗겨야 되고, 아주 이 정말 귀찮습니다.
아우. 껍질도 먹고 나면은 손이 진짜 흥건해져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간혹 샤인머스켓 중에서 씨가 있는 게 있어요. 네, 최근에 사무실 사람이 사왔었어요.
아.
사, 샤인머스켓을. 네, 근데 그건 씨가 있더라고요.
음.
근데 우리는 상주, 우리 프리미엄 포도, 우리 샤인머스켓은요, 씨가 없답니다. 씨가 없어요.
와, 너무 좋아요.
아무리 갈라도 갈라도 여기 씨가 없답니다. 씨 없는 거 보이시죠?
진짜 환상, 환상적이네요. 씨 없는 포도라니.
네. 그러니까요. 그냥 먹으면 돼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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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그냥 드시면 돼요. 음, 그냥 흐르는 물에다가 씻고 그냥 대충 씻어요.
음, 음, 음,
어차피 막 농약도 그렇게 뿌리지 않았고 아주 잘 재배된 거기 때문에 그냥 흐르는 물에다가 샥샥샥 씻고 뭐 한두 번, 그러니까 한두 번 착착 씻고 그냥 탁 따서 먹기만 하면 됩니다.
음. 어우, 너무 편하다. 와, <laughs> 너무 좋다.
씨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음, 음, 어떡하냐. 정말 술술술 넘어갑니다.
네.
어떡해. 너무 맛있어서 너무 달달해서 술술술 넘어가요. 제 지금 배가 꽉 찼거든요. 정말 배불러요. 그런데도 맛있으니까 막 넘어가요.
음,
술술술 막 넘어가요. 너무 달고 탱글탱글하고 껍질이 또 이 간혹 샤인머스켓 보면요. 이 껍질이요. 그 뻑뻑한 게 있어요. 떫고 약간 뻑뻑한 거.
음, 아, 맞아요.
네, 맞아. 그리고 되게 이게 과육이랑 조화롭지 못하게 약간 좀, 아, 좀 식감이 안 좋은 껍질이 있는데 이거는 완전 껍질이랑 이 과육이랑 물아일체가 돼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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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오, 너무 좋네요. 아, 봐봐. 음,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아주 부드럽고 아삭하게
음,
아주 말캉하고 탱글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음,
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좋아요.
네, 어, 다시 한번 구성 말씀드릴게요. 음, 음. 보시면 앞쪽에 작은 박스랑 큰 박스 보이시죠? 네, 작은 박스는 이 킬로그램짜리, 이 킬로그램 세수에서 네 수 드리고요.
네.
이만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와,
이만 원, 와! 네, 그리고 큰 박스 보이시죠? 큰 박스는 다섯 수에서 여섯 수 들어가 있는데요. 더, 좀 더 저렴하게 삼만 오천 원에, 사만 원이 아니라 삼만 오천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와!
우와, 너무 좋다.
음. 어, 이번 기회에 이 샤인머스켓 사셔가지고 우리 이웃들과 정도 나누고 사랑도 나누고, 네, 그리고 한 박스 사지 마시고요. 서운하게 두 박스 사셔가지고, 네, 우리 엄마 갖다 드리고 아빠 갖다 드리고 우리 부모님 갖다 드리고 우리 아니면은, 어, 가족 이렇게 선물하면서 좋은 시간 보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네, 이 샤인머스켓 진짜 안 사시면 후회합니다. 너무 달콤해요. 너무 달콤해요. 아, 나 과일 뭐 먹지? 어, 나 과일 진짜, 아, 요즘에 먹을 게 없네. 뭐 먹지 할 때 이 샤인머스켓 사시면, 샤인머스켓 드셔보시면 진짜 최고.
음, 최고.
아, 최고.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정말 입에서 팡팡 터지면서, 야, 너무 달고 달콤하고, 아, 아주 진짜 끝내줍니다. 아, 끝내줘요. 끝내줘요. 끝내줘요.
끝내줘요.
네, 우리 광화문몰에서 정말 특별하게 판매하는 거니까요. 저희가 정말 어렵게 공수해서 특별하게 판매하는 거니까요. 이번 기회에 많이 많이 사셔가지고 입안이 즐겁게 한번 드셔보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와,
와!
아주 좋은 샤인머스켓으로 배송해드리니까요. 이번 기회에 샤인머스켓으로 함께하세요.
함께 하세요.
와! 많은 주문해주세요.